제일 힘들었던 녹음 뭐냐고요? 당연히 소년이죠. 나를 찾아줘를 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감이 안 왔는데. 소년? 소년 얘기했잖아요. 소년 나를 찾아줘를 대체 나를 어떻게 찾아줘야 되는 건지 제가 이해할 수 없었다니까요. 근데 지금도 모르겠어. 나를 찾아줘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. 네?
내 친구를 소개시켜줄게. 뭔데?
아! 아 뭐야? 뭔지 모르겠지만 들고 오세요.
너무 귀엽지?
아, 창민아 그건 좀 아니야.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
왜?
아, 브이앱 아니었으면은 진짜. 아, 소름 돋아.
안녕하세요, 더비. 여러분, 제 친구 소개시켜드릴게요.
아, 어쩌면 좋아 진짜. 아, 여기 가까이는 하지 마. 브이 더비들 놀래.
이게 왜 무섭게 생겼어?
아, 진짜 창민아 그건 아닌 것 같아.
너무 귀여워.
그 나를 소년 나를 찾아줘 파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약간 녹음 <laughs> 녹음 그 비하인드 하- 창민 씨 그 내려놓고 얘기하세요. 지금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요.
<laughs> 뒷모습으로 서
<laughs> 그 나를 찾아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진짜 뉴를 찾아야 됐었죠.
<laughs>
어, 뭐지?
아, 앉아보세요.
아, 네.
한 오 분만 하다 끄면 되죠. 그냥 너무 재밌었거든요.
아무튼.
어, 그거 좀
어, 너무 귀여워, 얘. 아무튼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
그 내려놓으면 얘기해야죠. 그 너무 무서워요. 여기 여기 눕혀놓으세요. 저희.
안 칠 수 있을 거야.
아니, 안 치지 마세요. 여기 여기 눕혀놓으세요. 여기 소파 있잖아요.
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와, 진짜 귀엽네.
이거 봐봐.
진짜 귀여워.
어. 제가 얘 살짝 웨이브 넣어줄 거예요. 나랑 같이 놀래? 너 집에 고데기 있지? 아무튼 무슨 얘기하고 있어?
그때 그때 그 뭐야 <laughs> 녹음 디렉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.
<laughs>
<laughs> 나를 찾아줘를 제가 아주 아주 이 두 글자를 진짜 많이 했는데 너를 찾을 수 있게 해야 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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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널. 나를은 지금 너무 좋아.
<laughs> 뭐야 방금?
나를 <laughs> 아 나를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나를은 지금 너무 좋아.
방금 먹은 거야?
찾아줘를 너를 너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너를 찾을 수 있게.
<laughs> 근데 저는 진짜 소녀 볼 때마다 너무 재밌는 게 <clears throat> 나를 찾아줬잖아요. 진짜 뉴를 찾아야 돼요, 여러분. 그래서 나를 찾아줘.
그것도 뭐 뭐처럼 하라 그랬지 그때? 뭐 날쌘 도적처럼 하라 그랬나? 뭐 뭐처럼 하라 그랬잖아.
제, 제가 되게 막 연습할 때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.
어, 뭐 그거를 큐가 막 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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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어요.
막 슉슉 막 다녀야 된다 막. 이게 음, 이게 루즈 이렇게 루즈하면은 살짝 재미가 없어서 원래 그렇게 좀 날쌘 걸로 쌤이 해주시기도 했고, 그래서 뭔가 날아다녀야 된다.
막 엄청 막 그래서 음. 그러면 이것도 있잖아.
스케이트를 차야 된다고.
막 이것도 막 엄청 강인하게 막.
어. 막 잡초를 뽑아! 뽑아!
아, 맞아, 맞아.
던져! <laughs> 막 이랬었어요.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해요. 뭔가 이렇게 조금 더 잘 표현할 수 있게 잡초를 뽑으라고 뽑고 그 다음에 던지라고 이렇게 막 저는 이렇게 멤버들한테 했었거든요.
아, 맞아. 음. 아.